네, 슈퍼 투자 노트로 차트 복귀부터 빠르게 시작하겠습니다. 어, 테슬라예요. 어, 어저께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나왔는데 예상을 하회했죠. 근데 약간 너무 낮게 나와가지고 음, 이게 처음에는 오르는가 싶더니, 네, 원래 이렇게 보려고 했었죠. 음, 근데 그게 안 됐죠. 네, 그래서 약간 경기 침체로 해석해서 어, 내려오더니 힘없이, 뭐 여기 반등도 없이, 예, 시작을 했죠. 그래서 어, 힘없이 흘러내렸습니다. 어, 기준선 깼고 이백오십 불 근처니까, 네, 잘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반등은 했는데 반등도 엄청 적게 했죠. 네, 그래서 이백오십칠, 이백오십칠 점 이오인가, 음, 이 점 오인가 거기에 음, 콜옵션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육십 불까지. 그래서 아, 전 육십 불까지 올라오겠지 했는데 여기가 마지막이었어요. 육십 불은. 네. 그래서 여기까지 못 올라오고 그냥 여기서 끝나더라고요. 음, 그러고 이제 흘러내렸고, 아, 아마 저는 이쯤 돼서 아, 더 내려갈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이게 N자잖아요. 음, N자 해보면 더 있어요. 더. 여기서 봤을 때 아, 더 있는데 왜 안 내려가지? 이 생각을 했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 역으로 봤을 때 여기가 어깨죠. 거꾸로 봤을 때. 음, 어깨가 나온 거예요. 어깨가 여기서. 그럼 이제 머리가 나오겠죠. 네. 근데 여기까지 나올 줄은 참, 그냥 파란 나라를 다 훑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 훑고, 어, 기준선까지 또 고맙게도 올라왔어요. 네. 이건 눌림이라고 그랬죠. 어제 같은 경우는. 네. 오늘은 이제 대봐야 하는 건데, 어, 여기서 잡으신 분들은 음, 이제 좀 기대에 부풀어 있겠죠. 네. 어제 이제 한 거는, 음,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를 추가해가지고, 음, 백이십, 아, 백이십오 퍼센트에서 백사십오 퍼센트로, 어, 미국이 중국에게 관세가 높아졌어요. 부과하는 관세가. 그래서 이제 엄청, 음, 커졌죠. 그리고 이게 지금 십 퍼센트도, 음, 보편서 관세도 십 퍼센트가, 어, 빨리 협의가 되면 모르는데 장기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안 좋은 악재죠. 음, 음, 그런 것도 있고, 지금 아, 이게 물가가 오르면, 음, 금리 인하를 어, 올해 말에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파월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 있지만, 음, 다른 연은 총재들은 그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다 정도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제 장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봤을 때, 어, 어깨가 나왔지만 머리가 나온 거고, 음, 하락으로 봤을 때 올라와줬지만, 기준선까지 올라와줬지만, 음, 재차 반등했죠. 그래도.
옵션을 보면 나와요. 네, 여기 보면 제가 이백육, 어, 이백오십칠 점 오가 아마 여기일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스무스하게 올라가거든요. 뾰족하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면 이백오십오가 있고 이백오십이 점 오가 있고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요. 여기가 이백육십까지가. 그러면 여기가 올라가기 힘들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스무스하게 있다. 이런, 이런 식으로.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백육십까지 못 올라오고 떨어졌어요. 두 번째 올라올 때는. 그런 거 보시면 되고, 엔비디아, 어, 차트 복귀를 할게요. 여기도, 음, 뭐 좋은 소식들이 있었지만, 네, 이제 이건 오늘 하겠죠. 음, 얘도 이제 더 못 올라갔어요. 그래도 떨어졌다가, 어, 백육 불, 음, 백칠 불 정도에서 반등했는데, 어, 시초가보다는 높아졌어요. 아주 이제 강하게 올라왔었는데, 왜냐하면 테슬라보다는 얘가 더 반등이 좋겠죠, 원래는. 음. 근데 이제 결국에는 얘가 기준선 깨더니 이렇게 쭉 내려왔습니다. 거의 끄트머리까지 온 거예요, 알고 보면. 네. 얘도 거의 횡단을 다 했습니다. 구십 퍼센트 파란 나라를 횡단을 했어요. 어, 어. 그렇지만 얘도 똑같이 기준선까지 올라왔다가, 어, 다시 하락했죠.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아, 엔비디아가, 음, 딱히 뭐 다른 건 없고, 그리고 이제 요거 하나 정도 더 있었습니다. 네, 모건 스탠리 측에서는 이거 이제 지금, 어, 중국의 엔비디아 칩 수출 금지하는 거 계획을 철회했다가, 근데 모건 스탠리는 결국엔 또 제한을 할 거다. 네. <laughs> 그렇게 이제 카드로 쓸 거다라는 것 같은데, 예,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어제는 결국 눌림이 나와야 되는 장이었다. 그렇다고 하락이 막 나온 건 아니죠. 떨어졌다가 반등을 했죠. 네, 그런 장세였습니다. 어제는 물론 이제 더 올라왔다가 가주면 더 좋은데, 음, 이거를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너무 낮으면 안 되는데 너무 낮게 나왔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차트 복귀를 간단하게 마칠게요.